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나 가방 또는 덮고 자는 이불 등은 전부 다 섬유로 만들어진 것들인데요. 각자의 기능성도 중요하지만 소비자의 취향까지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컬러 연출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종 섬유 염색과 특수 아이템 제품을 생산해 국내 섬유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이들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들 기업은 우리나라 섬유산업 일 세대 기업으로 염색 가공업의 역사로 꼽힌다. 섬유산업의 중흥기부터 침체기를 거쳐 현재까지 반세기 가깝게 염색 기술 개발 한길을 걸어왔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기술 및 품질 경쟁력을 갖추고 시대 변화에 맞는 특화된 제품으로 관련 산업 발전을 주도해왔다.
여러분은 옷을 고를 때 무엇을 보고 고르시나요? 가격, 원단의 종류, 디자인도 있겠지만 제품의 색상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생명을 불어넣는 섬유 염색 전문기업입니다. 저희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국내 섬유 염색 분야의 발전을 함께하며 섬유 염색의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행크사염 단일 아이템으로 오십 년을 이어왔다. 또한 수면 양말 등 특수 아이템에서 선전하고 있다. 수면 양말에 적용된 원사 염색 가공은 해외의 유명 브랜드에서조차도 선호할 만큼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량으로 인정받고 있다.
오십 년을 한 분야에서 꾸준하게 성장을 이뤄오셨습니다. 이제 국내 염색업계에서는 대표적인 장인 기업으로 손꼽히고 계신데 어떤 제품들을 선보이고 계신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의 대표 아이템은 space dyeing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한 가닥의 실에 다양한 색상을 구현해내는 기법으로 만든 제품인데요. 다양한 형태의 패턴을 제작해서 특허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의 고압 스프레이 염색기는 벌크사의 품질 및 생산성을 향상시켰는데요. 백삼십 도씨 고온에서 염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염색 온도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를 최소화했고, 올리고머를 완전히 제거하여 고품질 균일 염색 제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외에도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칠 년 각각 염색 관련 포인트 염색 장치와 이를 이용한 염색 방법, 릴링 장치 및 이를 이용하여 길이 방향으로 다양한 색상으로 염색되는 타래실의 염색 방법 등 두 개의 특허를 출원했다. 두 개의 특허에서 파생되는 부분에서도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템과 기술 개발에 몰두하고 계신다고요?
저희는 꾸준하게 다양한 아이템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시즌을 겨냥한 남성용 패션 정물이 대표적인데요. 기존의 단조로운 solid 컬러에서 벗어나 다양한 컬러를 가미해 어둡고 무거웠던 분위기에 시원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고신축사 분할 염색에 대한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이며 새로운 제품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근 폴리에스터 십이사 개발에 성공해 새로운 시장 개척에 대한 전망이 밝게 평가되고 있다. 현재 국내 굴지의 모 업체와 오더 계약을 진행했다. 또한 이와 더불어 의류와 비의류 제품의 염색 개발에도 몰두하고 있는데 청소용품류와 카펫용품 등이 유럽 전역으로 수출되고 있다.
이들 기업은 지구의 기후변화나 에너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적극적인 방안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환경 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친환경 계면활성제를 사용하는 등 녹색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녹색 캠페인, 친환경 제품 설계, 녹색 구매, 녹색 공정 개발 등 지속적 활동을 통해 기후변화, 에너지 위기 및 글로벌 경제 위기를 동시에 극복하고 있다.
이런 독보적인 염색 기술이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각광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 기업은 유럽과 일본, 미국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국가의 수출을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더 많은 나라의 시장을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 새롭게 개발한 염색 가공품들은 가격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국내 섬유 산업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힘을 보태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대한민국의 염색 기술이 아직도 건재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습니다.
이들 기업은 이천구 년 연구개발부서 인증을 시작으로 이천십 년 이노비즈 인증, 국제품질 경영시스템, 부품 소재 전문기업 인증 등 연구개발을 통한 기술 및 품질 경쟁력을 인증받으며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염색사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모두가 사양산업이라고 하는 편견 속에서도 저희가 가진 기술을 바탕으로 국가 수출산업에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갖고 지속적인 품질 개선과 다양한 기술을 통해 제품의 고급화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밖으로는 섬유 강국 유지에 기여하며 회사 안으로는 가사공영의 정신으로 화합하여 퇴직 걱정 없는 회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섬유산업에서 자리를 잡은 탄탄한 중소기업이지만 기술에 대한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는 이들. 앞으로 이들의 기술력과 함께할 국내 섬유산업 시장의 미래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